우리나라 국정원과 또 정부 기관에 민주당 프락치가 있는 건 아닌지, 지금까지 온 나라를 뒤흔들었던 대통령 탄핵, 발의, 표결, 심판, 이 모든 것이 똥물을 뒤집어 쓴 듯 원천무효요 오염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망연자실 하늘을 쳐다보면서 나라가 이 지경에 이른 것을 장탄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아침에 대한민국 최고 정보기관의 수장인 조태용 국정원장이 헌법재판소에서 증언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 혐의, 내란 수괴, 내란 우두머리로 몰고 갔던 탄핵 소추의 가장 중심 혐의였던 정치인 체포, 국회 봉쇄 등등을 촉발시켰던 이른바 홍장원 전 국정원 제일 차장의 메모, 체포자 명단, 이것이 작성됐던 최초 장소, 작성됐던 장소, 이거 거짓말. 한 장이다 두 장이었다, 이것도 거짓말. 그리고 그 홍장원이라는 인물은 그 이전에도 민주당 인사들에게 무려 일곱 차례나 인사청탁을 했었다는 사실이 쌍방간의 cross checking으로 사실 확인이 됐습니다. 인사청탁을 한 사람은 홍장원이고 인사청탁을 받은 사람은 박지원 의원인 것으로 그렇게 확정이 됐습니다. 그 중간에 끼었던 사람은 주영 대사 그리고 국정원 간부 양쪽을 다 거쳤던 사람인 것으로 그렇게 박지원 의원이 또 다른 제삼의 인물을 거론을 했는데 주영 대사를 했고 영국 대사를 했고 그리고 국정원 최고위직까지 오른 사람은 라종일 그리고 윤여철 두 사람 이름이 일단 떠오릅니다만 박지원 의원이 그 주영 대사가 누구인지 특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따라서 오늘 아침에 조태용 국정원장이, 우리나라 정보기관 최고 수장인 조태용 국정원장이 헌법재판소 심판정에서 증언한 바에 따르면 홍장원이가 유력한 사람을 통해서 일곱 차례나 박지원에게 인사청탁을 했다는 그 증언이 있었고, 그것을 윤 대통령 측 대리인이 야당 의원의 이름을 콕 찍어서 박선원, 박지원 맞느냐? 거기에 대해서 조태용 원장이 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 소식을 접한 박선원, 박지원 두 사람 중에 박지원 의원이 그게 나였다. 그랬는데 홍장원한테 직접 청탁을 받은 것은 아니고 그 중간에 주영대사를 하고 국정원 간부였던 사람을 통해서 청탁을 받았다. 이렇게 페이스북에 사실을 확인한 겁니다. 그 중간에 있던 사람은 이제 차차 밝혀지겠습니다만 일단 떠오르는 인물은 이 정도 선에서 저희가 검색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그 금지에 관한 법률, 이른바 부정청탁금지법에 따르면 제일 큰 부정청탁이 많은 것이 인허가입니다. 인허가 사실은. 그 다음 많은 것이 인사청탁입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공직사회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 인허가, 두 번째가 인사, 징역 이 년 이하의 처벌을 받도록 되어 있고 이천만 원 벌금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헌재에서 정치공방으로 끝날 일이 절대 아니고 일곱 차례 인사청탁에 해당되는 인물이 누군지, 인사청탁을 받은 사람은 누군지, 인사청탁을 한 사람은 누군지, 그리고 그 인사청탁들은 어느 것은 실행이 되고 어느 것은 실행이 되지 아니하였는지, 그 등등을 따져서 반드시 고소 고발이 있어야 되고, 아니 고소 고발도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 부정청탁법을 바로 곧바로 헌법재판소의 심판정을 향해서 통해서 인지한 우리 사법기관이 검찰이 됐든 경찰이 됐든 곧바로 오늘 오후부터 수사에 들어가서 여기에 관련자들 피의자 신분으로 전격적으로 전환을 해서 박지원 의원이든 홍장원이든 그 중간에 끼었다는 주영 대사를 역임한 그 사람이든 전부 곧바로 불러서 바로 수사에 착수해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소식을 접한 저희 애청자들께서는 지금 너무 놀라고 너무나 어이가 없고 너무나 황당해서, 아니 우리 국정원에게 민주당의 프락치가 있었단 말이냐, 우리 국정원에 민주당의 끄나풀이 있었단 말이냐, 그 프락치와 끄나풀이 지난 두 달의 동안 대한민국을 혼돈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은 이른바 공작 탄핵, 탄핵 공작, 그것이었단 말인가. 장탄식을 하는 지경에 이르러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이 홍장원이라는 사람은 계엄 선포가 있었던 그, 그 이튿날이죠. 작년 십이월 사일 조태용 국정원장에게 가서 이재명 대표에게 전화 한번 하시죠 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 경로를 통해서 cross-checking으로 사실로 확인되어 있습니다. 아니, 계엄이 선포되어 있는데 대한민국 국정원장이 야당 대표에게 왜 전화를 합니까? 이제 와서 알고 보니 그것이 다 아, 연결고리가 그렇게 돼 있었던 거구나. 조태용 국정원장이 거절을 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홍장원은 지금까지 체포 대상자 명단, 그것을 국정원장 공관 앞 공터에서 밤 늦은 시간에 열한 시 육 분인가요? 네, 열한 시 육 분. 그때 주머니에 있는 메모장을 황급히 꺼내가지고 메모를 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부터가 완전한 거짓말인 것으로 이번에 밝혀지고 있습니다. 메모장이 아니라 사각형 형태의 포스트잇이라고 하죠. 대개 사각형 형태의 포스트잇은 제 손바닥보다 작습니다. 거기에 몇 글자나 적을 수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거기다 적었다가 그걸 가지고 와서 보좌관한테 옮겨 적으라고 했고, 그 이튿날 웬일인지 그 보좌관을 다시 불러서 다시 한번 적어봐. 그게 세 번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거기에 가필이 있었다는 겁니다. 가필의 내용은 뭐냐? 원래 보좌관이 다시 정서를 한 거에는 없었던 내용. 방첩사의 구금시설에 감금조사할 것. 핵심적인 겁니다. 이건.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인을 붙잡아다가 방첩사에 있는 구금시설에 가둬놓고 감금조사를 하라 라고 날림글씨체로 적어놨던 그 메모. 이 메모의 정체가 더욱더 수상해지는 대목입니다. 조태용 국정원장은 네 번째 메모에 그 날림 가필이 들어가기 시작했다. 더더군다나 국정원장 공보관, 공관, 그리고 국정원 청사에 있는 그쪽에도 다 씨씨티비가 있습니다.
그거를 꼼꼼하게 확인을 해봤더니 열한 시 육 분이라고 특정한, 열한 시 육 분이라는 말은 조태용 국정원장이 먼저 한 말이 아니고 홍장원이가 먼저 했던 말입니다. 그 홍장원이가 했다는 그걸 보니까 그것이 국정원장 공관 앞 공터가 아니라 그때 이미 홍장원이는 자기 청사 사무실에 있었다. 원래 국정원과 관련된 위치는 보안사항 중에 하나입니다만 오늘 잠깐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국정원장 공관이 어디인 줄 아십니까? 원래는 내곡동 청사 안에 있었습니다. 그게 이천십일 년인가요? 여기저기 옮기기 시작합니다. 아무튼 지금은 옮겼는데 그건 제가 말하지 않겠습니다. 국정원 청사, 국정원 청사, 이건 서초구 내곡동에 있습니다. 이건 뭐 다 밝혀져 있는 거니까 그건 말하겠습니다. 전혀 다른 장소입니다. 이게 거짓말한 겁니다. 홍장원이가. 씨씨티비까지 다 있으니까 홍장원이는 이걸 빠져나갈 구석이 없는 겁니다. 마지막에 따는 방첩사의 구금시설의 감금조사, 구금시설 감금조사, 이 여덟 글자, 이걸 쓴 사람이 누군지 반드시 밝혀야 되는 건데, 아무튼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홍장원이가 했다는 인사청탁 일곱 차례, 이거는 명백한 실정법인 부정청탁금지법 위반입니다. 이것은 징역 이 년형에 해당되는 그런 불법 청탁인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관계 사법기관은 당장 수사에 들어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이번 사태를 지난 두 달여 동안 이른바 그 탄핵 프레임, 내란죄 프레임, 그것에 시발점이 됐던, 그 불씨가 됐던 이른바 홍장원의 정치인 체포자 대상 열다섯 명인가요? 열네 명인가요? 아무튼 열 몇 명의 그 메모장, 그것이 작성된 장소, 그것이 작성된 시간, 그것이 작성된 장수, 그것의 작성 메모 내용 등등 육하 원칙, 그 어느 하나도 맞는 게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하나도 맞는 게 없습니다.
야권이 주도한 대통령 탄핵소추, 탄핵소추 발의, 탄핵소추 표결, 탄핵소추 심판, 오늘 그 팔 차 변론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심판정에서 그 당시 상황을 직접 얘기를 했는데, 홍장원하고 통화했을 당시에 목소리를 들어보니 홍장원이 술을 마셨다. 조태용 국정원장이 부자의, 부재 중인데 이 친구가 벌써 사람들을 만나서 술을 마셨구나. 이게 온당치 않다라고 생각을 했다. 라는 증언을 했습니다. 홍장원은 이미 정치적 중립 문제와 관련해서 조태용 원장의 신임을 많이 잃은 상태였다. 그래서 대통령이 내가 조태용 국정원장에게, 아니 그 사람이 원장의 신뢰를 잃을 상황이면 이만큼 중요한 정보가 어디 있습니까? 왜 미리 보고 안 하셨습니까? 그러자 조태용 원장이 관찰하다 보니 늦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 말씀을 하셨다. 그래서 대통령인 제가 즉시 원장님이 쓰는 사람인데 원장님이 그렇게 신뢰를 못하겠다고 하면 인사조치를 하십시오. 후임자를 누가 좋을지 생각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했다. 라는 대통령의 증언이 또 있었습니다.